안녕하세요. 우드러버 칠공일입니다. 오늘은 주방 싱크대에서 어떤 것을 함부로 사용하면 난리가 나서 그 낭패를 볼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방에서 싱크대 볼을 청소할 때 수전의 샤워기 헤드, 이게 이제 샤워기 헤드입니다. 이 샤워기 헤드를 별 생각 없이 이제 잡아당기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조심하지 않고 함부로 잡아당기면 그 싱크대 아래에 있는 그 분배기라든가 난방 시설물을 파손시켜 가지고 경우에 따라서 이제 엄청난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샤워기 헤드를 위에서 잡아당기게 되면, 이 줄을 위에서 이제 잡아당기게 되면은 그 샤워기 줄에 달린 그 무게추에 의해서 그 구동기가 이제 파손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샤워기 줄이 밸브에 걸릴 경우에 그 밸브가 파손되거나 의도치 않게 조작되어 가지고 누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무게추인데요. 그 샤워기 두 줄에 달린 그 무게추는 샤워기 헤드를 잡아당겼을 때 그 줄이 이제 쉽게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무게추는 그 샤워기 헤드를 수전에 완전히 집어 넣었을 때 그 샤워기 줄의 맨 아래, 그러니까 이 부분이요. 이 맨 아래 부분에서 그 샤워기 헤드가 있는 쪽으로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에 보통 부착이 됩니다. 지금 이 분배기는 하나의 구동기에 의해 모든 방의 난방을 조절하도록 되어 있지만, 각 라인마다 구동기가 설치되어 각 방별로 난방을 조절하는 경우에는 여러 개의 구동기가 달려 있습니다. 실제로 샤워기 줄을 함부로 잡아당겨 여러 개의 구동기가 파손되거나 탈락되어 구동기 교체에 따른 경제적인 손실뿐만 아니라 적지 않은 불편을 초래하는 경우가 있고, 밸브 등이 파손되거나 의도치 않게 조작되어 싱크대 아래 부분에서 누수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동기가 파손되거나 누수가 일어나도 세대에서는 전혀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 난방이 안 되거나 아래층 천장에서 누수가 된다고 했을 때 원인을 찾다가 발견되곤 합니다. 따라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샤워기 줄은 꼭 필요한 경우에만 잡아당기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샤워기 줄을 잡아당겨야만 하는 상황이라면 샤워기 줄이 싱크대 아래 시설물들을 파손시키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잡아당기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장면은 샤워기 줄과 무게추에 의해 구동기가 파손 및 탈락된 모습입니다. 영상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